내려와, 이리. 응, 가자, 태풍. 응, 아이고, 이쁘네, 태풍이. 가자. 응, 가자. <laughs> 여기 또 벌러덩. 태풍이 여기 벌러덩. 벌러덩. <laughs> 어저께 저녁 때 왜 안 나왔어? 태풍아. 그러니까, 어저께 저녁 때 왜 안 나왔어? 태풍아. <laughs> 저거 보지? 이쁘다, 우리 태풍이. 저리로 가자. <laughs> 아이고, 재롱 부린다, 태풍이. 가자, 가자. 가자, 빨리. 태풍아, 가자. 응. 앞장서. 태풍이가 앞장서. 가자, 태풍, 가자. 아이고, 여기서 또 열 발자국을 못 가서 재롱 부리네. 열 발자국을 못 가서 재롱 부려. <laughs> 태풍아. 이 자식, 가자, 빨리. 먼지부터 먼지. 가자. 어이. <laughs> 아이고. 혼자서 또 돌아다녔어. 엄마도 없고 동생도 아무도 없네, 지금 보니까. 응, 가자, 빨리. <laughs> 그만해, 이제. 고마. 그게 일찍 나왔네. 가자, 태풍아. 우리 태풍이. 올라가자. 네가 앞장서. 아이고, 또 벌러덩이야. <laughs> 또 벌러덩이야. 벌러덩이. <laughs> 또 벌러덩이야. 고마, 그만해, 이제. 태풍아, 고마. <laughs> 여기 선선하네, 골바람이 불어서. 가자, 가자, 빨리 와. 자, 태풍. 와, 빨리 와. 이쁘다, 우리 태풍이. 너무 많이 먹어, 태풍아. 오늘 선선하고 좋다, 아침에. 어디 아팠어? 왜 안 나왔어? 안 나왔어? 슬그머니 나왔네. 애미가. 이 자식, 악수, 악수. 응, 악수. 골디야, 여기서 먹어라. 이거 먹어. 이거. 새끼는 다 먹었나 보다. 아이고, 자식, 슬그머니 나왔네, 우리 애미가. 며칠 동안 너 못 봤어. 골디 맛있게 먹어라. 엄마가 많이 먹어야 돼. 잘 먹어야 돼. <laughs>